어, 맛있어. 밥을 먹고 있어서. 나 빨리 말해야지.
브이로그. 어? 아니, 그, 자연스럽게 할 거야.
아, 자연스럽게?
음.
음.
입장료는 얼마일까요? <laughs> 망, 어, 일 인 만 원이야?
헐, 뭐야.
올랐나?
감사합니다. 삼십 분이요? 아, 네. 아, 두 시 삼십 분?
어, 아, 십삼 분 남았다.
가자. 대기다. 많이 나왔다. 오.
여기가 사십이 명인가? 탈 수 있대.
사십이 명?
응.
되게 많이 타시네.
그치. 아, 강물 소리 좋다. 근데 물이 좀 더러워.
더러워. 저희 한번 구경해볼까?
어, 거울도 있고. 귀여워.
이 층도 있고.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뭐가? 아, 이거 강아지 모양.
아, 이거 그 걷다 차에다가.
차에다 두는 거. 어? 아, 망원경? 진짜 오랜만이다. 초등학교 때 이거 많이 했는데.
아, 진짜? 아, 옛날에 이거 훔- 훔쳐갔었는데. 아주 어렸을 때, 아주 어렸을 때.
훔쳐갔었다고?
나 한 언제였지? 네 살, 다섯 살 때인가?
목이 있네.
나 그때 아무것도 모르고 가져가도 되는 줄 알고.
음. 어, 이거 옷 두 개에 만 오천 원이야?
왜 이렇게 비싸?
어,
이십만 원이야?
어떤 거?
그.
우와, 십만 원.
아, 이게, 이게 그거구나.
입장.
안 가세요?
가요. 가야죠. 두둥.
거기서 십 분 너 타고 올라가면 낙하. 낙하 가도 안 가도 되고.
와, 재밌겠다.
고란사 보고, 보고 내려와서 오는 배 타고 또 오면 이쪽에. 그렇게 왕복.
밖에 못 나가나?
서서 갈까?
어?
안 내리고 배 왕복 타도 돼.
서서 갈까?
어, 일단 빨리 앉자.
근데 내려야 돼.
어, 청둥오리다, 청둥오리.
와,
청둥오리 있어.
낙하물 어디 있는 거야? 안 좋아, 안 좋아.
거기 저?
너무 좋다.
뺏기고.
셀카봉 갖고 오기 잘했다.
어?
셀카봉 갖고 오기 잘했다.
어?
편해, 편해. 셀카봉.
그러니까.
어떻게 걸어?
우와. 우와.
뭐야. <laughs> 여기 캠핑카 있다, 저기.
어, 그런, 아, 맞아.
여기 캠핑 많이 하나 보네.
그니까.
근데 신영이, 신영이 거지, 이거 패딩.
패딩? 어, 내 건데 왜? 왜, 왜?
어?
왜?
왜 담배 냄새가 안 나?
당연하지. 난 담배를 안 피니까. 뭐, 수호가 쌓은 정성의 도시락. 어? 빵인데?
근데 이거는 빵인데 내가 직접 만든 빵이고,
어. 와. 어, 만든 빵이라고?
아니, 빵을 만들었다기보다는 내가, 그치.
아, 그냥 이렇게 썰어가지고. 어. 오. 우와.
안에 잼, 안에 잼이랑,
완전 새댁이네.
그치. 요거는 이제 키위.
우와.
요거는, 요거, 요거는 과자인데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그래.
빵처럼 돼 있는 과자.
어. <laughs> 와, 진짜 감동이다.
이거 맛있어. 이따 먹자. 갈까?
어. 저 사람들 나갔는데 나가자, 우리도.
밖에
어. 안 나가죠? 아, 저쪽으로 나가야 되나 보네. 저기로 나가자.
어?
저기, 어?
아, 됐다.
나가지네. 와우. 와, 좋다. 아니, 생각보다 안 춥네.
그러니까 안 춥네.
와, 너무 좋다.
추운데 진짜
조심해. 어때? 좋지 않아?
너무 좋, 너무 좋아.
<laughs>
조치원이야, 조치원. 이곳은 부여 선착장에서 출발해서 배를 타고 어딘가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낚시당입니다. 보여주세요.
보이는 절벽이 낙화암이 되겠습니다. 백제 육백육십 년 멸망 당시에 백제 여인들이 적한테 붙들려 벽부에 떨었다는 낙화암이 되겠습니다. 물에서 십여 미터 올려다 시험으로 낙화암이라는 것이 보일 겁니다. 떨어질 낙자, 꽃한자, 바위한자에서 꽃같이 떨어진 바위다 해서 우암 송시열 선생 진필한 가사가 보시고 고란산 바로 언덕 위에 있는 개집이 고란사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구산성은 사적지가 되어서 구산성 관람료가 있습니다. 다음 역시 보세산 위성에 있는 대입장 되겠습니다. 저 왕복하신 분들은 내려서 구경하시고 네 시 앞에 가보시면 그 배가 안전하게 모셔드릴 겁니다. 자, 내리실 때는 내려가서 기념품 챙기시고.
맞아, 어니언이다.
아니 네 시 안에 오면 오늘 배 타고 나가. 대신 배.
고란사.
재밌다. 성인 두 명이요?
추억의 사진관? 어, 사진관 구경하고 갈까?
바닥.
사진관 구경하자.
오, 좋다.
어?
다쳤어.
뭐야? 아, 됐다.
오, 고란사.
고란사.
아, 여기가 정림사지. 천구백육십오 년에 정림사지 샀다.
신기하군. 아하.
해인 대사가 그때. 해인? 해인이가 여기서 세웠대.
뉴진스?
어, 뉴진스 혜인이가 여기서 세웠대.
우와.
대박이다, 그치?
역시.
역시 어딜 가도 뉴진스다.
맞아.
온 세상이 뉴진스다.
기승전 뉴진스다.
기적의 논리.
삼 년 젊어진다는 약수를 뜨러.
맞아, 우리 그럼 삼 년 젊어지면 우리 스물여덟이야?
그러네? 어, 좋다.
어, 대박.
와, 삼 년 전이 스물여덟이야? 아, 벌써. 저기 있다, 수릉 양용버스. 버스. 이거 치면 뭐가 좋아질까? 아, 소리 좋다. 아, 삼천궁녀의 원혼을 잘, 달래는 거야?
어.
아하.
자, 신영이.
나 찍어주라.
아, 그래.
나무 아미타불.
삼천 궁녀의 몫을 위로하기 위해 김신영은 종을 치고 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가자.
가자. 우와, 돈 엄청 많이 들었네?
여기 들어갈 거야?
아니, 약수 들어가야지.
약수 뜨자.
고란초 어딨어? 뭐 어디서 해? 이거야?
어? 아니, 설마.
맞는 거, 맞는.
아니, 마시진 않았어.
아, 그래?
한 잔당 삼 년씩 젊어진다는 그물.
오! 아, 근데 별로 안 찼네.
그 입구가 조그만 해가지고. 자외선 살균기도 있고.
그녀는 지금 삼 년 젊어지기 위해 지금 고란수를 채취하고 있습니다. 도둑질 아닙니다. 조심하세요. 주의하세요.
어, 신기해.
집에 물이 다 떨어져서 퍼오는 승현이.
어, 금방 차네. 한 네 곡
어? 됐어. 찍을 거잖아.
다시 봐.
아, 비통하다. 이 목숨, 이 목숨 하나 버려서 이 나라의 보탬이 될 수만 있다면.
안 돼.
에이.
재밌다.
좋다.
우와.